엄마는 목숨 걸고 아이를 낳는다. 의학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아직도 연간 수십 명의 임산부가 임신 또는 분만과 관련한 질환으로 사망한다고. 십 년간 임신 또는 분만과 관련해 사망한 모성 사망자 수는 연평균 사십구 점 팔 명. 임산부의 주요 사망 원인으로는 출산 후 출혈, 즉 산후 출혈이라는데, 산후 출혈은 아기를 낳은 후 발생하는 것으로 분만과는 별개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출혈량이 오백 밀리리터 이상일 경우를 말하는데, 대량 산모용 패드 두 개가 다 젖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건강 A to Z 이번 시간에는 산모의 생명까지도 위협하는 산후 출혈에 대해 알아보자.
네, 임신과 출산은 분명 큰 축복이겠지만은 산모에게 그 과정은 많이 힘들고 아픈 것도 사실입니다. 요즘 드라마에서도 어, 출산 과정을 아름답게 그리기만 하기보다는 현실성 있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사실 세상에 많은 엄마들이요, 아이를 낳을 때 목숨을 걸고 낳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이를 낳다가 사망하는 산모들이 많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건강 A to Z 이 시간에는 산후 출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 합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나와 계신데요.
네.
산부인과 전문의 구유진교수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많은 임산부들이 이제 그 출산이 임박하게 되면 아기를 만날 기쁨보다는 어, 한때는 또 죽음까지도 생각할 정도로 많은 두려움을 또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의료기술이 많이 발전한 요즘에도 아이를 낳다 사망하는 경우도 종종 있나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망하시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그 아기를 낳으러 왔을 뿐인데 사망할 수도 있다고요? 하면 많이 생소하고 놀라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출산율이 많이 감소했는데요. 매년 출산율이 최저를 기록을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산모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인을 환자로 잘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두 발로 걸어 들어왔다가 어, 사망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본인도 놀라고 가족들도 매우 놀라는 문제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오이시디 국가들의 어, 모성 사망비를 통계를 보시면 다음과 같은데요. 평균적으로 오이시디 국가들의 모성 사망의 그 명수는 출생아 십만 명당 약 칠 점 팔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삼 명 정도이기 때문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어, 수치가 좀 형편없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사실 미국 데이터는 저희보다 조금 더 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미국의 통계가 약 십여 년 정도 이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좋지는 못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래쪽에 일본을 보시면 우리나라의 수치보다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모성 사망비가 낮은 것을 볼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정말로 더 분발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연도별로 모성 사망자 명수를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한 육십 명에서 많게는 팔십 명 정도의 모성이 매년 사망했다 하면은 최근에는 한 삼십 명, 사십 명 정도로 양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이천십칠 년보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 모성 사망자 수가 약 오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의료 기술을 향상했지만 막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막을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 모성 사망자 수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지역별로 모성 사망자 수의 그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부 지역은 연도별로, 어, 모성 사망자 수가 한 명도 없기도 하였고요. 또 많은 지역들도 있었는데요. 전국 평균이 한 십일 명 정도였던 거에 비해서 대구 경북 지역도 양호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모성 사망자 수를 보게 되면 대구와 경북을 합치더라도 이천십칠 년도에는 한 명도 사망하지 않았죠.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다소 몇 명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결과만 보면 대구 경북 지역에 사시는 산모님들은 너무 큰 걱정 없이 분만하셔도 되겠다, 아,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우선 사망 시기에 따른 모성 사망자 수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모성 사망은 사실 분만 이후에 발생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출산을 하기 전에도 한 십 퍼센트가량에서는 산모들이 사망할 수 있다, 이런 통계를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에서는 약 한 절반 정도는 사실 출산 이후 하루 이내에 산모가 사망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런 결과를 표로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후에도 일주일 이내에도 또 보름 이내에도 사망하실 수가 있고, 늦게는 그 이후로 한 달이나 삼 개월 이내까지도 사망이 불행하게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아내가 출산할 때 그 옆에서 있었거든요. 제가 남편이지만 정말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아, 그리고 출산하는 과정을 보니까 엄마들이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저도 막 울었던 기억이 나요. 네. 교수님, 그런데 이 임산부의 주요 사망 원인 가운데 하나가 오늘 주제인 이 산후출혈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분만 후에 출혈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면 분만 후에는 이제 이십사 시간 내에 출혈량이 한 천 밀리리터 이상 나오는 것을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사진을 보시게 되시면 어, 산모용의 패드 또는 우리가 대형 패드를 사용을 하였을 때 이 가운데가 흠뻑 젖는 정도의 출혈이다 하면 백 씨씨 정도를 보고 있고, 이 대형 패드가 흠뻑 완전히 앞뒤로 다 젖는 정도다 하면 약 삼백 씨씨 정도의 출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삼백 씨씨 정도라는 것은 보통 이 종이컵으로 크게 두 컵 정도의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이러한 분만 후 출혈은 굉장히 응급하기 때문에 빠른 그 의료진의 처치가 필요한 산과적 응급입니다. 그래서 전체 분만의 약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어, 대개 이제 환자들은 두통을 호소하시고 가슴이 두근거린다든지 힘이 없다든지 식은땀을 흘린다든지 안절부절 못하고 가만히 있질 못한다든지 또는 의식이 혼미해질 수 있습니다. 대개 이러한 것들은 이제 빈혈이 있는 환자분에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빈혈은 이제 급성 빈혈과 이제 만성적인 빈혈이 있을 수 있어서 만성적으로 빈혈에 어, 이미 적응이 된 상태라면 이러한 증상을 호소하지 않는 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산후출혈은 대개 단시간 이내에 어, 많은 양의 급격한 출혈이 유발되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있는 산모들이 대부분입니다. 증상 이외에 의료진이 측정해서 알 수 있는 징후들로는 혈압이 떨어진다든지 맥박이 급격히 증가한다든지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다든지 하는 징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의료진들이 발생할 수 있, 발견할 수 있는 이러한 징후들은 실제로 많은 양의 출혈, 즉 어, 신체에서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양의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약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출혈이 발생해야 혈압이 떨어지고 맥박이 증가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산모 스스로 알 수 있는 이러한 두통이라든지 가슴 두근거림과 같은 증상을 본인이 잘, 어, 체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산후 출혈의 다양한 증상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해와 진실을 통해서 산후 출혈에 관한 궁금증을 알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어, 어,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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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그, 저게 그 내진이라는 거 아니에요? 정말 산부인과 가면 저래요?
뭐 이렇게 검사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의사, 간호사 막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밑에 막 휘젓는다 하더라고.
으, 아프겠노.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우.
아니, 나는 좀 우아하게 출산하고 싶거든요. 막 우아하게.
아, 우아는 뭐 개뿔이에요 진짜. 어? 죽기 일보 직전이구만 진짜. 아유 정말 저게 바로 미화 없는 그 출산 비애 이런 느낌 아니겠어요?
음. 오.
그 애기 낳을 때 굴욕 삼 종 세트 알죠?
네, 그 내진, 관장, 제모.
그거 음, 음. 어머 너무 잘하네.
내 친구들한테 많이 들었거든.
그러니까 저렇게 막, 막 완전 털도 확 깎아버리고 아 진짜 좀 굴욕 좀 스럽긴 굴욕스럽다 솔직히.
아!
니는 남, 어, 남편이 뭐고 너 남자친구도 없으면서 무슨 말도 안 돼. 야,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이다. 감정이입하지 마라.
아, 그나저나 언니 그 여동생 얼마 남지 않다 안 했어요?
맞다.
예정에.
예, 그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올걸요? 예정일이?
우와, 좋다. 날, 어, 날짜 완전 좋다, 크리스마스 이브.
잠깐만, 크리스마스 이브면 한 달, 한 달도 안 남았네, 이제. 어? 막달인다, 막달. 와, 배.
크리스마스에 가장 큰 선물이 뭐겠노? 이 아기 아니겠나?
그렇지, 음.
하지만 엄마는 너무너무 힘들겠지. <laughs> 아, 그래도 일단은 생일이 뭐 쉬우니까 좋긴 좋다, 맞지?
음.
아, 좋겠다. 크리스마스 때 그렇게 큰 선물 받고. 그나저나 튼살은 안 생겼어요?
튼살이고 뭐고 배가 무거워가지고 화장실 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고 하고 막달 되니까 이제 튼살이 생기는가 보더라고. 그래서 막 난리더라 지금.
음.
그래가.
아니, 근데 처제도 걱정이다. 어, 저 드라마처럼, 드라마 주인공처럼 그거잖아. 어, 초고령 산모야, 초고령 산모.
그래, 시집 안 간다고 그래 난리 치더만 진짜 뒤늦게 시집 가가지고 애 가져가. 아유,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면 어? 임신에서도 그렇고 출산할 때도 그렇고 또 산후조리할 때도 그렇고 지 많이 힘들 기다.
음, 그렇다.
언니, 우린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 어 고령 산모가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다가 이 의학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안전 안전 너무나 안전해. 어 그런 거 걱정을 하들들 마라.
야, 그래도 니 그거 뭐고, 어?
왜?
산후출혈이라고 들어봤나?
산후출혈.
분만 후 겪을 수 있는 응급 상황 중에 하나인데, 어? 이게 출혈이 심해가지고 어, 사망하는 사람들도 있대. 그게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럴 확률이 높단다.
아 진짜 진짜 무슨 소리 그렇게 하는데 진짜 재수없게.
재수
아 진짜 짜증나.
언니 고령이잖아.
아 뭐 고령이야 고령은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처제가 그냥 걱정되니까 그런 말 하는 거지. 어?
아 조용히 하나 진짜. 뭔 소리 하는 지금. 형부라는 사람이 어 뭐 산후 출혈이니 뭐니 하면서 어 뭐 끔찍한 소리를 하지 않나 진짜. 이 형부 맞나 가족 맞나 진짜. 아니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언니, 나도 내 친구한테 듣고 그런데다가 티비도 보고 인터넷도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진짜 그런 사람이 많대요. 일단 보니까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뭐 그냥 조금 오로라고 생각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게 과다출혈 돼가지고 특히 분만하고 난 후에 그때 이 양이 엄청나대요. 그래서 어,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막 쓰러져서 응급실 가고 막 이런다잖아.
아 진짜 두 분 다 아 아니 애도 한번 안 나와봤으면서 참, 잘난 척을.
아이고 그럼 자기는 어 자기는 자기는 알아봤나? 어? 우리 중에 알아본 사람이 누가 있다고? 참나 뭐.
아이 진짜 맞는 소리만. 어 한다. TBC클리닉 건강 삼육오 한다. 우리 한번 보면서 공부해보자니까.
어 그래.
아이고 딱 마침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하네.
아, 잘 됐네.
어.
예?
어?
뭐라고?
어?
어?
오해와 진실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네.
산후 출혈은 출산 직후에만 발생한다. 네, 두 분 아까 선생님 말씀 잘 들었으면 문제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정답이 O일까요, X일까요?
너무 쉬워요. 저는 우리 교수님 말씀을 잘 들었는 이 모범생이거든요.
예.
정답은 O입니다. O. 왜냐하면 산후출혈이잖아요. 말 그대로예요. 아이를 낳고 나서 피를 많이 흘리다 보니까 이제 혈압도 떨어지게 되고 심박수는 증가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의식을 잃기도 하기 때문에 이번 문제는 O가 맞죠.
모범생의 타이틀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답 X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산후출혈은 뭐 출산 직후에 발생을 할 수도 있지만 또 아기를 낳고 며칠 후에도 생길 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 보통 출산을 하고 나면 한 한 달 가까이 오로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 이 산후출혈을 오로로 착각을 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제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교수님. 일단 누가 정답인가요?
네, 맞습니다.
타이틀을 누가 가져갈까요?
네, 이번 문제는 네, 예은 씨가 맞췄습니다.
아,
아, 네.
네,
그래요?
제가 모범생이네요.
정답은 네, X입니다.
음.
네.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산후출혈은 조기 산후출혈과 후기 산후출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분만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생하는 것은 조기 산후출혈이라고 부르고요. 이십사 시간 이후부터 약 삼 개월 이내까지 발생하는 것을 후기 산후출혈이라고 부릅니다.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발생했느냐에 따라서 빈발하는 원인은 서로 다른데요. 우리가 조기 산후출혈인 경우에는 대부분 병원 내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의료진들이 즉각적으로 발견하고 또 즉각적인 신속한 처치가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후기 산후출혈은 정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질 분비물인, 어, 오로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늦게 발견되어서 놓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로는 대개 처음에는 붉은색의 빛깔이었다가 어, 그 이후에는 색깔이 무색으로 변하고 또 그 이후에는 점차적으로 흰색의 분비물로 변하는 특징이 있고요. 또 산후 질 분비물인 정상적인 이 오로는 대개 한 이, 삼 주 이내에 멈추게 되기 때문에 어, 문제가 되는 산후출혈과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어, 대개 산후출혈은 출산 직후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어, 십이 주까지 나타날 수가 있고요. 오로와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하니까 각별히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교수님, 그런가 하면 이제 출산할 때 출혈을 흔히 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어떻게 좀 어떤 방법으로 자연적으로 멎게 되는 건가요?
네, 우리가 임신 후기에는 이 자궁 안에 있는 이 자궁 동맥이 굉장히 많은 양의 혈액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 중에 자궁은 사실 스폰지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요. 물을 머금고 있는, 즉 피를 머금고 있는 스폰지인 것이죠. 그래서 임신 후기에 자궁 동맥 내의 혈액량은 한번 우리가 심장이 이렇게 뿜어내는 전체 그 혈액량의 십오 퍼센트가량, 굉장히 많은 양이죠. 어, 그 정도를 이제 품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자궁에서 출혈이 일어난다면 굉장히 많은 피가 나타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피는 어떻게 멈추게 되느냐면 크게는 이 두 가지 기전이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이 일 번, 자궁 근육의 수축에 의해서 출혈이 멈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궁의 근육 안에는 여러 개의 그 혈관이 통하게 되는데 그 혈관 안에 혈액이 품고 있는 것이 되겠고요. 자궁 근육이 수축을 해주면 이 안에 있는 혈관을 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출혈이 멈추고 지혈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지혈 인자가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궁 안에의 그 자궁 내막에서 어, 피를 응고시켜주는 여러 가지의 그 지혈 인자를, 어, 지혈 인자를 생성해 주기 때문에 어, 그러한 것, 인자가 역할을 함으로써, 어, 지혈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두 가지 기전 중에 한 가지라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산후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원인이 가장 흔한 주요한 산후출혈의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일 번 자궁이완증이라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자궁이완증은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자궁 근육 안에는 여러 개의 혈관이 있고 근육이 수축하게 되면서 이 혈관을 짜주게 되면서 안에 있는 출혈을 멈추게 되는 효과가 있는데, 이렇게 근육이 효과적으로 수축해주지 못하면 안에 있는 혈관이 그대로 퍼진 상태가 되어서 출혈이 계속되게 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이러한 자궁이완증은 전체 산후출혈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가장 많은 원인이 되는 것이고요. 미국에서는 사십 명 출산당 약 한 명꼴로 발생하게 되는 비율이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자궁의 어, 찢어짐, 즉 열상이나 파열 등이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나, 빠져나와야 되는 태반 조직이 일부 남는다든지 또는 산모의 혈액 내에 피가 잘 굳지 않는 응고장애가 있는 등이 산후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산후출혈은 누구에게 잘 생기기 쉬울까요? 이러한 위험인자를 본인이 가지고 있는지를 아, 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태반이 잘 떨어지지 않거나 태반이 일부 조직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약 삼 점 오 배 산후출혈의 발생 위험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진통을 오래 하는 경우, 그래서 많은 산모들이 어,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이렇게 진통을 굉장히 오래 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한 경우에도 산후출혈의 발생 위험이 삼 점 사 배 정도 높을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 아기를 놓을 때는 약 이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의 아기가 보통의 크기라고 볼 수 있는데, 큰 아기, 즉 사 킬로그램 이상의 아기를 놓는 경우에 위험도가 높고요. 임신 중독증 같은 고혈압 질환이 있거나, 어, 정상적인 자연 질분만보다는 유도분만을 해서 분만한 경우에도 위험도가 높습니다. 그 이외, 외에도 본인 가족들 중에 산후출혈을 겪었던 분이 있다든지, 또 산모애가 약간의 비만이 있어서 체질량 지수가 약 사십 이상으로 높다든지, 또 네 번 이상의 출산 경험을 여러 번 했다든지, 자연 임신이 아닌 난임 시술을 통해서 어렵게 임신이 된 경우에도 발생 위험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처치의 핵심을 요약해서 보자면 어, 가장 기본적인 게 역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준비된 진료를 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준비된 진료라는 것은 준비된 병원에서 그리고 준비된 의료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병원이라는 것은 어, 응급한 상황에서 즉각적인 지혈을 할 수 있는 어떤 시술, 그리고 기구, 그리고 필요한 그 약품 장비, 약품과 장비가 있는 그런 곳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출혈이 있다는 것을 빨리 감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출혈로 인한 사망의 구십 퍼센트는 사실 산후 약 네 시간 이내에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절한 처치를 빨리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어, 산후출혈에 해당하는 그 처치, 그 대응 응급 매뉴얼대로만 빨리 시행을 하면 사실 출혈이 악화되는 것을 육십사 퍼센트 정도에서나 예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산후출혈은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응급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야 할 텐데, 교수님, 링거를 꽂는 것도요, 출산을 할 때 이것도 또 하나의 대비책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링거를 꽂는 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대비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데요.
어, 네.
사실 이제 산모가 병원에 방문을 하게 되면 어, 의사와 또 간호사, 여러 의료진들이 산모가 가진 위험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 사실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질문을 하게 되거나 시간이 좀 지체되다 보면 이제 산모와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좀 짜증이 나는 상태가 될 수가 있는데, 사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진료 과정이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모에 가진 위험 요소를 파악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산후출혈을 대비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입원하자마자 산모가 가진 혈액형이 무엇인지를 검사를 하고, 또 응급시에 바로 수액 투여가 가능하도록 링거가 어, 투여할 수 있는 혈관을 확보하고, 또 필요하다면 수혈이 바로 가능하게끔 어, 수혈 준비를 해놓고 투여할 수 있는 예방약과 시술의 준비를 미리 갖추는 것도 준비를, 어, 준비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산하고 나면은 이제 출산 직후에는 어, 의료진은 이 탯줄을 부드럽게 당겨서 제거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탯줄이 이제 세게 당겨진다든지 과도한 힘이 작용하게 되면 이것도 산후출혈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궁 근육이 강하게 수축하게 되면 지혈 효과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궁 수축제를 투여해줘서 어, 지혈을 이제 멈-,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의료진들이 또 직접 해줄 수가 있고, 또 산모나 보호자들이 할 수 있는 것들 중에는 자궁 마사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출산을 해보신 많은 여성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으실 텐데요. 어, 정해진 시간은 없지만 대략 약 두 시간 동안 십오 분 간격마다 자궁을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면 지혈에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의료진들은 태반이 남아있는지를 잘 관찰을 해야 되겠고요. 사실 이제 태아가 출산이 되고 나서 태반은 자궁의 저 안쪽에 그림과 같이 위쪽에, 어, 자궁벽에 붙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태반의 일부만 남게 되더라도 음, 지혈이 잘 되지 않는 문제를 유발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자궁과 질 부분에 손상이 없는지, 또 지속적으로 출혈량이 얼마나 되는지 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출혈이 있는 경우에 의료진들이 할 수 있는 지혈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선 이제 출혈의 원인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처치는 다른데요. 자궁이나 이 산도의 손상, 찢어짐, 열상 등이 있는 경우에는 대개 수술적으로 봉합을 하게 되겠고요. 또 태반이 일부 남아있는 경우에는 태반을 제거하기 위해서 또 소파수술 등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가장 큰 문제점인 자궁이완증이 있는 경우에는 자궁을 강력히 수축시켜주는 자궁수축제의 약물을 투여하고 수혈과 또 지혈제를 투여하게 됩니다. 또 의료진들이 해줄 수 있는 마사지 한 종류로는 양손 자궁 압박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사진과 같은 이제 술기를 시행하게 되고 이것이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지혈을 시켜주는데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어, 의료진들이 한쪽 손으로 이제 자궁의 위아래를 이렇게 강력한 힘으로 눌러주게 됩니다. 그러면 자궁 근육이 강력하게 이 혈관을 짜주는 효과와 유사한 역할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모와 보호자분이 스스로 이러한 자궁 마사지를 할 때에도 그림과 같이 어, 자궁을 산모의 다리 방향으로 이 되게끔 이제 밀어주는 식으로 마사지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 자궁이 산모의 머리 방향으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밀어주는, 어, 방향 방법은 틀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필요하면, 어, 병원 내에서 시술이나 다양한 수술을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산후 출혈을 했을 때 응급으로 시술이나 수술을 할 수도 있다고 앞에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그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다양한 시술과 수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단계 일 번과 이 번, 삼 번이 이렇게 반드시 단계에 따라서 시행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사실 명칭만 보게 된다면 굉장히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의료기술이 발달하였지만 시행하는 원리는 굉장히 간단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서는 자궁 압박술이 있습니다. 음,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왼쪽 첫 번째 것으로는 자궁 내 풍선 압박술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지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자궁 안에 풍선과 같이 생긴 장치를 삽입하여서 풍선을 부풀림으로써 자궁벽에 있는 자궁 근육을 눌러줌으로써 지혈을 시켜주는 원리를 이용하고 있고요. 지혈 성공률은 약 팔십육 퍼센트에 달하고 자궁 이완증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어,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흡입 자궁 압박술도 사실 비슷한 원리를 이용하는 것인데 자궁 내에 빨대와 유사한 기구를 넣어서, 어, 공기를 흡입함으로써 자궁벽을 쪼그라뜨려주는 그러한 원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혈에 대해 해주는 성공률은 약 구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최근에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으로는 자궁동맥 색전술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리 동맥을 통해서, 어, 빨대보다 더 가는 이 카테터 줄을 이제 삽입을 하여서 그것을 쭉 연결하여서, 어, 출혈이 되고 있는 자궁 동맥까지 도달한 이후에 출혈이 되고 있는 그 동맥 부분을, 어, 약간의 아주 작은 스폰지라든지 어떤 아주 작은 그런 물질들을 쏴서 혈관을 막아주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한 번만 시술을 하여도 지혈이 되는 확률은 약 팔십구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요. 실패하여서 재시행을 하는 경우는 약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도 실패를 하게 되면 자궁을 절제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러한 경우의 확률은 약 칠 퍼센트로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제로 자궁을 보존하게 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이제 관련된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은 삼에서 육 퍼센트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혈관을 막아주는 그 물질들은 대개 한 달 이내에 되면 자연적으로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자궁 상태가 나빠지는 것을 잘 유발하지는 않고 다음번 임신을 안전하게 시도할 수 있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사진을 보시면 왼쪽 사진에서는, 어, 혈관에서 이제 까맣게 이러한 그 출혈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지만 이것을 이제 막아주게 되면 오른쪽 사진에서와 마찬가지로 지혈이 되어서 이제 더 이상 출혈이 많이 없어진 것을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개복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자궁 압박 봉합술이라는 것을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사진에서 보던 것처럼 이렇게 실로 이렇게 느슨해진 그 자궁을 강력히 여러 번 묶어줌으로써 마치 이제 자궁이 약간의 그 찐빵 모양으로 여러 번 묶어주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언뜻 생각하기에는 어, 혈액이 통하지 않아서 자궁이 썩거나 괴사되는 것은 아닌가 궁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사용하는 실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녹아 없어지고 또 자궁은 다양한 그 혈관들이 혈관의 공급을 받기 때문에 다음번 임신에는 무해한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수술 중 혈액 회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많이 생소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산후출혈은 굉장히 다야, 다량의 출혈이 급격히 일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양의 수혈을 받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이 흘린 피를 회수를 하여서 본인 스스로가 다시 맞을 수 있는 이러한 자가 수혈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적으로 타인의 수혈을 받는 것을 꺼리는 분들이라든지 또는 이제 수혈의 부작용 때문에 수혈을 강력히 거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피를 스스로 다시 수혈을 받는 이러한, 어, 자가수혈 혈액 회수 방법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수술 중에 이렇게 많은 출혈을 흘리게 된다면은 그 피를 회수하여서 이렇게 시-, 세척액을 통해서 씻어내고 불필요한 성분은 폐기를 시키고 깨끗한 성분만 다시 모아서 본인의 몸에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어, 산부인과 학회에서도 이러한 방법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어, 밝힌 바가 있고요. 요즘 여러 병원에서는 무수혈 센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혈 방법을 원하시는 분은 미리 의료진에게 말을 하여서 신청을 하시면은 타인의 수혈을 받지 않고도 안전하게 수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산후출혈의 위험과 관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끝으로 어, 산후출혈을 좀 예방하고 잘 관리하기 위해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더불어서 어, 출산을 앞두고 있는 예비 엄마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교수님 전해주시죠.
네, 출산을 앞두고 있는 예비 엄마들이 어, 많이 있죠. 요즘 결혼과 임신이 늦어지면서 노산에 따른 산모가 가지고 있는 기저질환의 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출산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도 있고 자녀 한 명만 출산을 하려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생소한 출산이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 어려움, 어, 많은 걱정을 호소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산후출혈에 대해서는 오늘 알아본 이러한 위험 인자 그리고 예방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개복 수술이 없이도 요즘에는 이 발전된 의료시술, 채소 침습 시술이라든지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이런 조그만 시술을 통해서도 지혈의 효과가 굉장히 높고 임신력을 유지하여서 향후 임신에는 문제가 없는 그러한 시술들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너무 어, 많은 두려움은 이제 내려놓으시고 안전하고 행복한 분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늦은 출산 등으로 인해서 산후출혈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족력 또는 과거력이 있거나 또 여러 번 출산을 경험했다면은 응급처치가 가능한 산부인과를 선택하시고 위험인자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산후 출혈을 겪는 임산부가 는 건 사실이지만 비율이 낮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출산을 앞둔 우리 예비 엄마들 힘내서 순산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산부인과 전문의 구유진 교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